네, 오늘 칠월 사일 목요일 열왕기하 칠 장 삼 절부터 십 절 말씀이죠. 자, 오늘 주제가 무엇입니까? 네, 약자들을 통해서 전해진 복된 소식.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아람 군대가 도망가다, 뭐 퇴각하다, 뭐 이런 거죠. 아, 약자들을 통해 전해진 복된 소식. 아, 오늘 내용은 좀 뭐라 그럴까요? 상식적이지 않은 내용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보통 환자들을 누가 돌봅니까? 건강한 사람이 돌보잖아요. 물론 건강하지 않아서 돌보기도 하지만 대개 건강한 사람이 환자, 병자를 돌보게 돼 있죠. 근데 오늘은 누가 누구를 돌보는 거예요? 환자들이 말하자면 건강한 사람을 돌보는 그런 내용이죠. 환자들이 건강한 사람들의 생명을 살렸다. 물론 뭐 그 당시 사람들이 건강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모두가 다 굶주린 시대이기 때문에 아마 건강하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나병 환자에 비해서는 좀 낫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굶주림에 견디다 못해서 야, 근데 죽어도 그만이다. 이제 어쩔 수 없다. 이런 심정으로 아람 진영을 향해 걸어간 이 나병 환자들의 그 발걸음을 하나님이 큰 군대 소리로 바꿔 놓으신 것인지 그때 마침 아람 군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큰 군대가 몰려온다고 생각해서 겁을 먹고 급하게 도망쳐 버리죠. 나병 환자들은 허겁지겁 허기진 배를 채우고 <laughs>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사람 어쩔 수 없나 봐요. 기증품, 기증품을 또 이게 취하다가 딱 생각이 나는 거죠. 지금 굶주리고 있는 자기 동정, 사마리아 성 사람들을 생각해서 어, 그 밤중에 사마리아 성으로 돌아가서 아람 군대가 다 도망쳤다 하는 놀라운 소식을 전하죠.
나병 환자들은 사마리아 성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어떤 소식? 기쁜 소식, good news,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자, 열왕기하 칠 장 삼 절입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요약. 나병 환자 네 사람이 굶주림을 면하기 위해 죽음을 각오하고 아람 군대에 항복하러 갑니다. 주님은 아람 군대가 환청을 듣고 북이스라엘과 헷과 애굽이 연합해 공격한다고 착각해 도망치게 하십니다. 아람진에서 먹고 마시며 전리품을 취하던 나병 환자들은 왕궁에 이 소식을 알립니다. 자, 오늘 내용 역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은, 팔 절부터 십 절은 네, 나병 환자들과 텅 빈 아람 진영. 이스라엘 사회에서 나병 환자는 성 안에 살 수 했다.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 뭐 친지들, 이웃들과 어떻게 되었어요? 격리되었습니다. 여기서 나병은 한센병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피부병을 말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요, 이런 환자들은 마을에서 추방했죠. 그리고 격리시켰습니다. 아, 성문 어귀, 성문 어귀는 성 바깥의 입구 부분을 말하는데, 어, 네 명의 나병 환자는 성 안의 사람들이 주는 음식을 먹으며 어, 살았겠죠. 여러분 혹시 배너 보신 적 있으십니까? 배너 보면은 어, 그 내용을 아셨을 거예요. 그죠? 멀리 떨어져서 거기다가 먹을 거 같이 갖다 주고 정말 사람 같지 않은 삶을 사는 그런 모습. 누군가 도움을 주지 않으면 그나마 끼니를 때울 수 없는 그런 남은 인생을 사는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었죠. 아람 군대 포위로 살 길이 막막해진 나병 환자들은 무엇을 각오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양식이 있는 아람 군대에 항복하기로 하지요. 자, 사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다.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도 나병 환자이기 때문에 환영하지 않는데 아람 군대가 자기들 보고 오 그래 어서 와, 어, 너희들이 항복하는 거야, 어 반가워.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어떤 상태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만큼 절박한 거예요. 살아야 되겠다는 거지. 그런데 그렇게까지라도 하자. 지금 이렇게 네 명이 나름대로 결론을 내린 것이야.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으면 죽이면 죽을 것이다. 아주 비장한 각오를 가진 거죠. 어차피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우리는 죽어. 그러나 한번 믿져야? 사실 여러분 믿져야 본전 아닙니다. 믿지면 손해입니다. 예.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죽으면 죽. 누가 생각나요? 에스더 생각나죠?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죠? 네.
아, 언제, 언제 일어났어요? 해질 무렵에. 해질 무렵이면 거의 이제 저녁이 돼가는 거잖아요. 해질 무렵에 아람 진영으로 가니 그곳은 텅 비어 있, 이게 웬일입니까? 텅 비어 있었단 말이죠. 하나님이 아람 군사들에게 병거소리, 말소리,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시니 아람 군대는 연합군이 자신들을 치러 오는 줄로 착각해서 언제? 해질 무렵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급히 급히 도망한 거죠. 자, 육 절, 칠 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여기서 헷사람의 왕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먼저 말씀드린 건요, 이 헷사람의 왕들이 그렇게 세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에, 큰 어떤 어, 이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 아니고요. 어, 작은 무리의 리더들이에요. 어, 여기서 헷사람의 왕들이라는 것이, 예, 그러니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헷사람의 왕들하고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헷은 누굽니까? 헷. 헷은 노아의 아들 가운데 셈, 함, 야벳 가운데 함의 아들인 가나안의 후손입니다. 이 사람들은 헤브론 지역과 가나안 중앙 산지에서 어, 생활했는데요. 아브라함은 이들에게 막벨라 굴을 구입합니다. 어, 기억나시죠? 여기에 누구, 누구를 장사 지내죠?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장사 지내죠. 그 막벨라, 막벨라 굴을 헷 사람들을 통해서 구입하고, 헷 족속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가나안 점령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네.
어떻게 하라고요? 진멸하라. 이렇게 명령했던 어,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입니다. 훗날 솔로몬은 이들을 일꾼으로 삼았죠. 역군으로 삼았습니다. 어, 헷 족속은 역사적으로 여러분 세계사에서 배우기도 하셨겠지만 히타이트, 히타이트 문명을 세운 어, 그런 제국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는 세트의 길을 걸어간 아, 그런 헷 사람의 왕들. 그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애굽, 애굽 나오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생각할 때는 아, 이스라엘이 이제 돈을 주고 용병을 사왔구나. 그래서 우리하고 전쟁하려고 이 사람들이 급습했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급히 도망했다고 그랬어요. 급히. 택하신 백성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홀로 아람 군대를 어떻게 하시고 물리치시고 구원 역사를 이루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분의 큰 일은 언제 어떻게 시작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그러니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돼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 쉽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또 기대하고 또 인내하고. 여러분, 신앙은요, 신앙은 기다리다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보내주겠다는 약속 성취를 못 받았어요. 그렇죠? 다, 다 기다리다가 바라다가 오실 것을 소망하다가 그렇게 먼저 갔잖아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다 기다리다 갔다 구원받지 못한 거 아닙니다. 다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기다림, 예, 인내, 그게 우리의 믿음이죠. 왜냐하면 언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지 모르기 때문에 예, 우리 급한 마음 가질 필요 없다. 우리는 사실 급하지만 하나님은 급하지 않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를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긴 하지만 한 번 더 확인하죠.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아, 여러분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자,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자, 제가 칠 절 읽으면, 아, 육 절, 칠 절 읽을게요. 여러분이 팔 절을 또 구 절을 읽으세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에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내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르다. 구 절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아멘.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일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뭐 이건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있을 거예요. 그죠? 예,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이뤄놓으신 일. 그러니까 이런 일을 경험할 때도 얼마나 기뻐요. 감사하고 영적인 성취감도 있고, 어, 그렇죠. 자, 나병 환자들이 이제 왕궁에 전하죠. 이 기쁜 소식을. 나병 환자들은 텅 빈 아람 진영에서 주린 배를 채우고 금은 보화와 의복도 챙깁니다. 여러분, 금은 보화가 <laughs> 나병 환자들은 뭐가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 이것을 이제 잘 가지고 있다가 팔아서 돈으로 바꾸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본문 팔 절 한번 또 돌아가 보실까요? 팔 절. 자, 여러분 교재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여러분, 예, 오늘 본문 팔 절. 자, 시작.
거기서 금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가지고 다시 와서 다른 사람에게 들어가 거기서 또 가지고 가서 감추리라.
의미도 감췄을까요? <laughs> 죽기를 각오하고 간 그곳에서 큰 뭐 행운이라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큰 행운을 만난 것이죠. 장막을 돌아다니며 노예꼴을 취하던 그들은 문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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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굶어 죽어가는 동족이 생각났지요. 그럼 우리가 어제 살펴본 내용 심지어 어떤 일까지 있었던 거예요? 자기 자식을 삶아 먹는 일까지. 이게 참 끔찍한 일 아니겠어요? 지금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을 이들도 아, 알았겠지요. 그래서 그런 동족이 생각났고 이런 복을, 이런 복을 자신들만 누리고 침묵하면 벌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움도 생각났겠지요. 나병 환자들은 비록 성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또는 도움을 받는 그런 처지였지만 바른 양심, 사람에 대한 연민을 잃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어, 어떤 환경, 어떤 상태에 놓여 있어도요, 최소한 우리가 인간으로서 바른 양심, 그리고 사람에 대한 연민, 이것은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들은 그 밤에 사마리아 성으로 달려가 문지기에게 아람 진영의 상황을 전하지요. 자, 구 절 십 절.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다. 여러분, 변화는요, 변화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의외의 장소, 의외의 사람들을 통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아람 군대의 공포를 유발하셨고요. 북이스라엘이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좋은 소식을 전하게 하셨죠. 나병 환자들은 좋은 일을 자신들만 알지 않고 왕궁에 알리기로 마음을 모읍니다. 민족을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빨리 기쁨을 나누고자 했죠. 더구나 자신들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 아니므로 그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그 복을 함께 누리는 것은 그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먼저 듣고 경험한 자가 그 소식을 전하는 것은 공동체를 위한 이타적인 사명이죠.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기에 우리들 이 소식을 하루라도 빨리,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야 한다. 자, 십 절에 성에 돌아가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나병 환자들, 드디어 밤중에 나병 환자들이 성에 가서 아람 군사들이 도망치고 장막과 나귀와 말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 굶주리며 죽어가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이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 거죠. 나병 환자들은 그들을 추방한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큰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자, 부정하다고 다 같이 부정하다고 배척당하던 이들이 하나님 권능의 목격자요 복된 소식의 전달자가 됩니다. 자, 내가 공동체에 알리고 함께 누릴 좋은 소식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공동체에 알리고 함께 누릴 좋은 소식이 있을 때는 항상 알려주십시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사마리아 성 안의 사람들보다 더 굶주리던 중에 죽음을 각오하고 적진으로 들어가시오. 그들이 그곳에서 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루어내신 큰 일이죠. 나병 환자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공로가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거기까지 갔다는 것. 그들이 가지 않았다면 경험하지 못했겠죠. 갔어요. 아마 간 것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신 거겠죠. 그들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각오로 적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이루어놓으신 놀라운 일을 그들은 그들의 두 눈으로 직접 목도합니다. 그들은 먹고 마시며 물건을 취한 후에 이 기쁜 소식을 사마리아 성의 문지기에게 전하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어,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약속대로, 언약대로 구원을 이루시는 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누릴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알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신 그 승리를 기쁘게, 감사하게, 감격스럽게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승리로 인한 구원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 기쁜 소식이 있을 때 그냥 심각하게 있지 않잖아요. 나만 알고 있지 않잖아요. 어떡합니까? 전화해서 어, 우리 애가 하잖아요. 보통 우리 남편이 뭐 우리 집에 뭐가 하잖아요. 같은 거 원리예요. 우리가 구원의 기쁜 감격만 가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 소식을 알리는 것이죠. 자, 삼 절부터 오 절은요, 나병 환자 네 명이 먼저 이스라엘 승리를 확인하고요. 육 절에서 팔 절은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승리의 기쁨을 누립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 절은요, 나병 환자 네 사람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하시죠. 여호와로 인하여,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하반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그분의 사람들입니다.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한 것처럼 우리의 힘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이 소식을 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음을 기뻐하며 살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하셨다? 구원하셨다. 자, 한번 같이 하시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아멘. 내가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자, 앞에 말하고 뒤에 말하고 어떤 게 더 정확한 표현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았다는 중심은 나예요. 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했다 때는 그 중심이 하나님이죠. 우리가 항상 이 단어 하나, 문장 하나 쓰는 것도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하셔야 돼요. 거기에도 내 중심이냐 하나님의 중심이냐 이게 나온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하셨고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분의 사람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 거기 어윈 루처란 사람이 이런 말을 했죠. 기독교인 모두가 절망하고 있을 때 자신이 발견한 희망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존재다. 누가? 기독교인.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존재다 하는 거죠. 한절 목사 열왕기하 칠 장 구 절 십 절. 나병 환자들은 이스라엘을 위협하던 아람 군대가 퇴각했다는 아름다운 소식을 왕궁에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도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듣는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성취하신 구원의 복음을 성도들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인 바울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화가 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하는 일은 특별한 사람만의 몫이 아닙니다. 복음의 좋은 소식을 깨달은 모든 성도의 사명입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이 이 예배당 문을 나서는 순간 여러분은 사명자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의 가정으로 또 직장으로 일터로 세상으로 그렇게 힘차게 발걸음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기도.
하나님, 예측할 수도 헤아릴 수도 없는 방법으로 제 인생을 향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다양한 사람과 상황을 통해 모든 순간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평안하게 하소서. 제게 먼저 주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주저함 없이 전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권사님 구원의 기쁜 소식을 또 전하기 위해서 또 늦게라도 우리 앞에 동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본문 말씀 어, 여러분 또 뭐, 쭉 생각하시면서 어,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 이런 기도 제목들도 기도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